박혜성, 김나연의 맛있는 섹수다.
맛있는 섹스다.
자궁이 따뜻해졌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혜성 김나연의 맛있는 섹수다 김나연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잘 몰랐던 사랑의 기술, 유익한 sex 이야기 들려주실 여성 클리닉 전문의 박혜성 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박혜성입니다.
아, 네. 오늘도 알차고 유익한 수다 한번 떨어볼까요?
네.
네. 오늘의 수다는 자궁이 따뜻해졌어요 입니다.
내 나이 쉰둘, 이혼한 지 십 년 만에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내가 당신한테 마음을 주지 않는다고? 자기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확인하고 싶어서 혹시 나 말고 다른 여자도 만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당신한테 그런 것까지 말해야 돼?
그 남자, 남친은 제게 마음을 모두 주지는 않았어요. 더구나 다른 여자를 동시에 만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는 성적 자존감도 떨어지고 자신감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친이 저한테 이런 말을 하지 뭐예요.
자기, 산부인과 치료받는 건 어떻게 생각해?
사실 전 일 년 전에 폐경이 됐고 질건조증도 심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갱년기 여성 호르몬제나 다른 치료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자기 아랫도리 너무 차갑더라고. 그리고 성관계 할 때마다 너무 아파하니까 하는 말이야.
남친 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었어요. 전 질건조증을 해결해서 성적 자존감을 회복하고 싶었어요. 그게 남친에게 할 수 있는 사랑의 복수라고 생각했죠.
원장님, 이분이 정말 남자친구에게 사랑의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 자궁이 차갑다는 대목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폐경이 되거나 갱년기가 되면 자궁이 차가워진다고 말하는데 모든 여성이 다 그런 건 아니죠?
실은 자궁이 차갑다는 것은 의학적인 용어보다는 한의학적인 용어예요.
네.
냉증.
음.
아, 냉증.
음...
음. 그런데 이제 만약에 우리가 체온 재듯이 질의 체온을 재보면 질에 이제 온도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남자가 느끼는 건 어떻게 느끼냐면 우리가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에 들어갔을 때하고 불이 꺼져 있는 냉골에 아파트나 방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 어때요?
아. 네. 다르, 완전 자, 다르죠.
그렇죠.
네.
이 남성이 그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자궁이 냉한 거죠.
음.
아.
이제 그러면 그걸 의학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혈액순환이 안 되거나 그다음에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뭐 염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자궁이 뭔가 안 좋은 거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예.
차갑다는 건 안 좋다는 건가요?
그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냉증이라는 게 여기서 선생님이 말씀하셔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거기 한의학 표현에서 온도가 내려갔다를 냉하다라고 표현한 거고 보통 그 여성 분비물 냉이 나오는 거랑은 다른 거죠?
음. 그쵸. 예, 그쵸. 그 냉증은 냉이 있을 때 냉이 아니라 차가울 때 냉이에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그 질에 물이 너무 많으면서 축축하거나 아니면 혈액순환이 안 돼서 차갑거나 갱년기가 와서 뭐 호르몬이 부족해서 차갑거나 이럴 때 이제 차가울 수 있는데 남자가 따뜻한 질에 들어갔을 때 편안하고 릴렉스가 되는 거하고 차가운 질에 들어갔을 때 뭔가 오싹하면서 기분이 안 좋은 거하고 이런 느낌일 거예요.
네. 네. 어. 네. 네. 음.
이 자위기구 같은 걸 봐도
아.
네.
그걸 보통 남자들 그게 그 온열 기능이라고 해 가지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그 자위기구도 있더라고요.
네.
나중에 한번 가 보니까 써 보진
맞아요.
네. 네.
않았지만은. 네.
그래서 인제 우리 옛날에 전부 다 쑥 쑥뜸, 쑥찜질 이런 것이
아 맞아요.
네.
되게 많이 하죠.
예 아구 음 아궁이에서 이렇게 쭈그려 앉았을 때 자궁이 따뜻해진다고 아궁이 앞에 앉아 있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자궁을 따뜻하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르신들이. 예. 음.
그다음에 이제
네.
아.
따뜻한 옷을 입고 속옷을 챙겨 입고 이런 것도 다 자궁이 따뜻하라고 하는 건데 이제 자궁이 냉한 사람들은 뭐 이제 혈액순환을 도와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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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런 현상은
음.
음.
남자만이 알 수 있나요? 본인도 알 수 있는 현상들이 있을까요?
아주 심한 경우는 본인도 약간 냉하다고 느끼긴 하지만 그러니까 아래가 좀 냉하고 냉기가 느껴진대요.
어떻게 느끼나요? 아.
음.
배도 좀 차갑고.
아. 아 뭐 분비물이 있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냉한 느낌.
아.
손발이 차가운 사람이 주로 많은데 근데 보통은 잘 모르고 그게 어떤 의미인지도 실은 여자들은 잘 몰라요.
네. 그럼 남자가 제일 잘 안다는 얘기인가요?
그쵸. 남자가 인제 삽입했을 때 음경에 차가움이 느껴지는
네.
네네네.
거죠.
아 그거는 굉장히 남자들이 대부분 싫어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막 실제로 이십 도, 십 도 이렇게 이런 건 아니지만은
아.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씩 이런 건 있잖아요. 겨울에 이십사 도인데 여름에 이십사 도랑 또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만졌을 때 좀 냉하거나 좀 차가운 느낌, 서늘한 느낌 드는 그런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쵸. 그럴 경우 이제 여자한테 그 말을 실은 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음.
그쵸.
네.
이분은 그래도 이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건 이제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 치료해서 오래 가자.
보통 세 가지를 말을 못 해요, 남자가 여성한테.
어.
"냄새 난다."
음.
또 그리고 좀 "빡빡하다."
어.
음.
또 그리고 방금처럼 이렇게 "냉하다."
어.
뭐 이런 이런 정도를 얘기를 못 하거든요, 남자들은.
그냥
어.
자존심 상해할까 봐.
그쵸. 자존심 상해할까 봐. 이제 계속 만날 거면 하겠지만 헤어질 거면 굳이 그 이야기를 안 하고 그냥 헤어지면 되죠.
어. 음.
아.
아 그럼 계속 꾸준히 만날 사람이다 그러면 이런 얘기를 다 하는 건가요?
그러겠죠.
아.
계속 만나더라도 그래도 사랑을 하기만 하면은 좀 하긴 하는데.
그런데 이제 굳이 안 만나고 싶으면 말 않고 그냥 헤어지는 게 낫지 굳이 그런 말 해 갖고 헤어지는 게 별로죠.
맞아요.
예. 그러면 자궁이 따뜻해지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우리 실은 몸에서 제일 중요한 게 혈액순환이에요.
네. 음.
암에 걸릴 때도 냉한 부분이 암에 걸려요.
음.
아.
병에 걸릴 때도 그렇고. 그래서 페트라고 하는 기계가 우리 몸을 스캐닝하는데 몸의 차가운 부분을 찾아내서 그 부위에 암이 있는지 더 자세하게 체크하는 거거든요.
아.
아, 그 딱 이렇게 해봤을 때 파랗게 보이거나 노랗게 보이는 그런 거 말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온열 치료기나 그다음에
음.
네.
온열로 그 체질을 보는 것도 다 그 체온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에 제일 파랗게 보이는 데가 안 좋다고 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음.
네.
자궁이 냉하다, 복부가 냉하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병에 잘 걸리고 임신할 때 불임이 될 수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어.
이제 자궁을 따뜻하게 하려면 자궁도 딱 자궁만 딱 떨어져 있지는 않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리 몸의 일부죠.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죠.
네. 아 일단 운동을 해라.
음. 음, 혈액순환이 되게 숨이 찰 정도로 맥박이 정상의 한 칠십 퍼센트 올라갈 정도까지 그런 운동을 삼십 분 이상 해야 되고, 그다음에 혈액순환을 돕는 모든 음식들 그런 거 먹어줘야 되고, 그다음에 어, 국소적으로 따뜻하게 하고 싶다.
아 네. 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산부인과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질 레이저죠.
네.
아, 야, 질레이저는 그냥 만병통치약이네요.
아.
뭐 해도 거의 빨간 약 수준 아닌가요? 아까진기?
그쵸.
그쵸?
질 레이저를 한 다음에 제가 손을 넣어서 내진해 보잖아요.
네.
자궁이 뜨거워요.
아, 레이저로 했으니까.
아.
그리고 질 레이저 한 다음에 그 집에 가서 남편이 성관계 할 때 자궁이 따뜻해졌다고 하고,
아.
그래요.
그리고 질 레이저 하는 동안 본인이 자궁이 따뜻해서 좋다고 얘기를 해요.
아.
그래서 국소적으로 자궁이랑 질을 따뜻하게 할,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질 레이저죠.
음. 네. 근데 뭐 기본적으로는 운동도 하고 저 좋은 음식도 먹고 이러면서 레이저까지 받으면 좋아진다 이런 얘기인 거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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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질 레이저가 치료 방법인 거죠?
그렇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 질 레이저 시술로도 자궁이 아주 따뜻해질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례자 역시 그 질 레이저 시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 뒤 어떻게 됐는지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아, 자기, 오늘 좋았어. <laughs>
정말 뭔가 조금 변한 것 같지?
그럼 아래가 따뜻해지고 촉촉하던걸? 무엇보다 자기가 아파하지 않으니까 좋던데? <laughs>
질 레이저를 받고 미묘한 차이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어요. 질 건조증이 거의 없어졌고 질 이완증도 많이 좋아졌죠. 특히 남친 말대로 자궁이 따뜻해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남친한테 물어봤죠. 자궁이 따뜻해지니까 뭐가 좋아?
생각해봐. 추운 겨울에 집에 들어갔어. 그런데 따뜻한 방하고 추운 방 중에 어떤 방이 더 좋겠어? 어?
아, 그렇구나. 따뜻한 방이 당연히 좋지. <laughs>
바로 그거야. 자기는 이제 따뜻한 방이라고. 응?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원장님, 이 사례자의 얘기 중에서 질이완증이 많이 좋아졌다고 했는데 이게 뭔가요?
네. 네. 질이 헐거울 때 질방구가 나고 그다음에 중간에 음경이 빠지기도 하고.
네.
아, 자세 바꾸다가.
아. 아 이완이 됐다는 거군요.
예. 예. 질이 헐거워져서 음 예.
어 헐거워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군요.
그쵸.
아 그러면 질건조증도 개선이 되고 질이완증도 개선이 되는 거네요.
음. 네. 예. 차가운 것도 개선이 되고.
아 거기다 차가운 것도 따뜻하게 변하고.
네. 음. 네.
아 이런 게 바로 사랑의 복수군요. 어 여자분 목소리에서부터 막 자신감이 느껴져요. 그렇죠, 원장님?
실은 복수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laughs>
<laughs> 두 가지.
제가 숫자를 좋아합니다.
<laughs> 네. 네. 원장 아니 원장님 숫자 진짜 좋아하시네요. 첫 번째는 뭔가요?
음.
세 번째 넘어가면은 이 법적으로 넘어가시더라고요.
아 네.
네.
<laughs> 네.
첫 번째는 정말로 내가 명기가 돼서 그 남자를 차버리는 거.
네. 그리고요.
두 번째는 정말로 내가 명기가 돼서 그 사람이랑 따뜻한 사랑을 하는 거.
아.
아, 그래도
그러니까 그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내가 더 성공해서 어 그 남자가 나한테 딱 붙어있게 한 만드는 거.
햇볕 정책.
예예예.
네.
아.
그래서 내가 갑이 되고 그 남자가 을이 되게 하는 거. 이게 최고 복수죠 실은.
네.
이제 그중에 어쨌든 버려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근데 그냥 버리면 내가 버림받으면서 어쩔 수 없이 떠난 거고 내가 명기가 돼서 그 사람이 나한테 구걸하거나 내가 발로 차버리는 건 복수죠.
아. 네. 네. 어. 네. 와 질 레이저가 아 여러 가지를 하네요.
음. 그렇죠.
네. 진
레이저를 총으로 안 쏘고 그렇게 레이저로 한다는 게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
어 되게 적절한 표현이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총을 쏘고 감옥에 갈 것이냐 레이저를 해서 내가 자존감을 회복하고 자신감이 좋아질
네.
올라갈 것이냐.
것이냐. 어.
네. 가 갑이 될 것이냐.
그래서 그 네 그렇죠.
<laughs>
이제는 남자친구에게 여유도 부리고 튕기고 그러면서 훌륭한 복수를 했죠.
네. 네.
음.
네.
최고 복수입니다.
야. 네 아주 아름다운 사랑의 복수네요. 그러니까 질 레이저 시술로 거듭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럼 그녀의 예쁜 복수 이야기 더 들어보겠습니다.
남친이 좋다고 하니까 저도 약간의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제 아쉬울 게 없다는 생각도 들고요. 최고의 복수는 다른 사람을 부셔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란 말이 실감났어요. <laughs>
여친이 질레이저를 받고 아래가 따뜻하고 촉촉해지면서 저한테 복수를 했다더군요. 이런 복수라면 얼마든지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남친한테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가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첫째, 내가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내가 만나기 싫으면 안 만나는 거. 둘째, 남자친구가 나에게 매달리는 거. 셋째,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보다 나를 더 좋아하는 거. 어때요? 참 아름다운 사랑의 복수죠? <laughs>